오늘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고 십이월 같지 않은 봄 같은 날씨에, 봄 같은 날씨죠? 네. 아, 근데 너무 멀리들 계셔가지고 제 목이 나갈 것 같은데 조금씩 앞으로 좀 와주시겠어요? 오늘 어, 라이딩에 앞서서 어, 제가 얼마 가지고 있지 않은 자전거에 대한 지식이랑 기술, 정보를 조금 강습해 드리려고 하는데 드리시겠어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빠르게, 추우니까 빠르게 속성으로 후다닥 갈게요. 어, 이미 막 유튜브 같은 데서 보시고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자전거를 타는 데 있어가지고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산악 자전거를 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나의 neutral position. Neutral position이 뭘까요? 중립, 중심, 중립 위치, 중심 위치입니다.
중심.
우리 자전거에는 어, 바퀴가 앞 뒤로 있고 이렇게 많은 게 붙어 있죠. 여기서 문제. 우리가 자전거에 올라탔을 때 이 자전거의 중립 포지션이 어딜까요? 뉴트럴 포지션. 뒷바퀴, 안장, 또 비비, 비비, 페달, 비비. 맞습니다. 우리 자전거에 우리가 올라탔죠? 올라탔을 때 우리의 위치, 체중을 여기 페달 양쪽에 지지를 하죠. 지지를 했을 때 가운데 오는 부분 비비 shell, 비비 shell 쪽이 우리 자전거의 중심입니다. 이 자전거의 중심에 위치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뒤에 잡아주시는 분은 어, 창원대학교 소속의 현재 지금 산악자전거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황성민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자, 저는 지금 제 자전거에 오, 아유, 감사합니다. 내리막인가? 제 자전거의 뉴트럴 포지션 중심 위치에 섰습니다. 중립 위치에 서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낮아졌다가 올라왔다가 낮아졌다가 올라왔다가 앞, 뒤, 좌우 모든 동작이 발생하는데 지금은 평지, 평지라고 가정할게요. 살짝 내리막이 평지거든요. 평지이기 때문에 제 몸은 앞으로도 뒤로도 아니고 지금 비비쉘에서 일자로 올라와 있죠. 일자로 올라와 있는데 내리막이 시작이 되죠. 자, 다시. 자, 지금 제가 중립 위치에 올라와 있고 모든 동작은 자전거는 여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낮아졌다가 올라갔다가, 우리 자전거를 타다 보면 제일 많이 하고 싶은 게 뭐죠? 점프죠.
네.
점프하고 틀고 모든 동작이죠. 마찬가지로 지면이라 생각했을 때 우리 앞굽이 자세로 하고 있죠. 자전거 탈 때는 뒤꿈치가 서 있어야 됩니다. 처지면 안 됩니다. 앞굽이 자세로 된 상태에서 우리 점프 어떻게 하죠? 지면을 발로 차죠. 차면 그 반발력으로 뛰어오르죠. 자전거도 마찬가지겠죠. 자, 다운힐을 하거나 할 때 엉덩이를 들고 뉴트럴 포지션, 중립 위치에 서서 자연스럽게 체중만 그냥 손만 얹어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낮아지는 거죠. 낮아지죠. 낮아져서 여기서 점프를, 한, 점프를 할 때는 지면을 발로 차면서 점프를 하면 반발력으로 뛰는 겁니다. 뛰고 그 다음 다운힐을 할 때 우리 어떻게 배우죠? 내리막 내려갈 때 엉덩이 뒤로 빼라고 하죠. 엉덩이를 뒤로 빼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 자전거를 타면 경사가 세지겠죠? 경사가 세지면 자전거는 앞으로 쏠려요. 쏠리면 내 몸도 앞으로 같이 쏠리겠죠. 그렇게 되면 앞바퀴에 체중이 실리고 체중이 실리면 컨트롤이 안 돼요. 내리막에서도 오르막에서도 우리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이 중립 위치에서 앞으로도 뒤로도 쏠리지 않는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 유지를 하려면 자, 내리막 상황을 가정할게요. 자, 내리막이에요. 내리막에서 자전거가 앞으로 이렇게 낮아지겠죠? 하지만 내 몸은 지금 평지에서는 제가 이쪽 발이 세 시, 아홉 시죠. 아홉 시지만 내리막에서는 내리막에서 자전거는 앞으로 꺾이지만 내 몸은 지면의 수평 그대로 일자로 올라오게 돼요. 올라오게 되면 제 몸은 이렇게 되겠죠? 내리막이라 가정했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거예요. 이게 엉덩이를 뒤로 빼라는 말입니다. 과도하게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게 아닌 그 경사에 맞게, 상황에 맞게 뉴트럴 포지션을 찾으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 안에서 코너링, 코너링이 발생을 하는데 코너링을 우리, 우리 코너링 하면은 어떻게 하죠? 발을 이렇게 밖으로 빼죠. 왜 이렇게 밖으로 빼는 동작을 하는지 아시나요?
무게중심을 잡기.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 또 결국은 코너링을 하면 우리 많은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서 보면 다들 얘기하는 시선이 가고 어깨가 가고 팔꿈치가 가고 몸이 가고 골반이 가고 다 가고, 말은 쉬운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뉴트럴 포지션에서 뉴트럴 포지션에서 자전거만 눕혀주는 겁니다. 눕혀주는 겁니다. 눕혀주라는 말이 자전거가 누우면 발이 바깥으로 빠지죠. 그리고 제 몸은 살포시 핸들만 눌러주고 당겨주고 하면은 그냥 시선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 시선이 가고 자전거를 눕혀주기만 하면 내가 가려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네. <laughs> 너무 속성인데 <laughs> 오늘 저랑 그룹에서 타면서 제가 주행하면서 중간중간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어, 등표.